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김충성입니다. 어제 사월 십오일이었죠. 저는 하루 종일 금식하면서 밤 열두 시까지 투표 결과를 지켜보느라고 아, 심장을 조이며 있었는데, 아쉽게도 우리 미래통합당 범보수가 아, 완전 참패를 당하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뭐 이미 예측한 것은 아니었습니다만, 음, 이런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마음 한켠에는 늘, 어, 걱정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어, 이번 선거에, 어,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님이 그 오십일 점 육 퍼센트로 당선될 때에 그런 가슴 두근거리는 그런 두근거림으로 지켜보았는데, 어, 결과는 대참패를 당하였지요. 어, 뭐 이번 선거에, 어, 참패를 놓고 여러 가지 의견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어, 탈북민 김충성이가 본 이번 선거의 참패 원인은, 어, 탄핵 반대 세력들, 탄핵을 주도했던 세력들이죠. 그 탄핵을 주도했던 세력들을 당에 끌어들여 가지고 오합지졸로 만들어서 공천 시기부터 여러 가지 잡음을 냈던 당 지도부의 무능력 때문이고, 또한, 어, 계획적으로 차근차근 선거를 준비하였던 좌파 진영과는 틀리게 박근혜 대통령께서 분명히 힘을 모으라는 메시지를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 밥그릇 챙기기에 빠져가지고 힘을 합치지 못한 우파의 개인 이기주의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 와중에 참, 어, 가슴이 아팠지만 한편으로는 또 눈물을 흘릴 정도로 기쁨을 금할 수 없었던, 어, 당선자들이 있는데, 바로 탈북민 태구민, 지성호 두 분의, 어, 국회의원 당선자들 소식이었습니다. 우리 태구민 의원이 마지막에 당선 확정을 알릴 때에 당선 소감에서 애국가를 부르면서 눈물을 흘리던 그 모습이 그 모습에 저도 가슴이 먹먹해 왔고요. 그리고 꽃제비 출신으로 두목발을 짚고 대한민국으로 왔던 우리 지성호 대표에게도 정말 비례대표로 갔다가 아, 아, 영입 인재가 되었다가 아주 한켠으로 밀려났다가 다시 어, 기사회생으로 십이 번을 받아서 국회 입성을 하게 되었는데 그냥 눈물만 날 뿐입니다. 이 두 분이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서 생명을 허락하셔서 이곳까지 대한민국까지 보내주셨고 또한 대한민국의 입법기관에 국회의원으로 당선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정말 두 분이 힘을 모으고 또 뜻을 모아 동료 의원들과 그리고 어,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저 북녘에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민주주의에 이 대한민국의 모든 것을 그대로 선물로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북한의 이천오백만 주민들을 구원하는 그날까지 북녘의 모든 꽃제비들에게 인간답게 살 수 있고 사람답게 자유를 누리며 살 수 있는 그 자유를 허락해주는 그날까지 두 분이 합쳐서 힘을 모아 가시기를 어, 이 시간 기도합니다. 어, 보수 진영에서 많은 기대하였던 많은 의원들이 탈락하였습니다. 이제 일 년 조금 지나면은 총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보수 진영이 정신을 차려야 되겠고 더 우리가 열심히 지금의 시스템 가지고는 안 되고 새롭게 환골 탈퇴하여, 탈퇴하여서 정말 이 대한민국의 내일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이십일 대 우리 국회가 될 수 있도록 합장해서 노력해가는 우리 태구민 지성호 의원님 되기를 두 손 모아서 간절히 기도합니다.